시원시원하게 뚫려 있으니까 그런 걱정도 좀 줄다, 줄다, 줄. 반갑습니다. 내 집 마련의 꿈 집프로티비의 지프로입니다. 오늘 나와 있는 이곳은 일산 서구 일산동에 나와 있는 두 개동 삼십이 세대로 구성이 된 단지형 신축빌라에 나와 있는데요. 신축빌라, 주택과 오피스텔 동시에 가지고 있는 그런 매력적인 집이라고 해요. 분양가는 삼억대 분양받으실 수 있고요. 실입주 금액은 삼천만 원이면 이 집의 주인이 또 되실 수가 있습니다. 주차장은 지하 주차장부터 일 층 지상 주차장까지 확보가 되어 있고요. 일산동 하면은 위치가 굉장히 좋잖아요. 주변 아파트 상권 인프라를 모두 다 누리실 수 있는데 오늘의 집 같은 경우에는 일산 시장과 오일장까지 도보권으로 이용이 가능하다는 거, 그리고 탄현역과 일산역을 더블 역세권으로 또 이용이 가능하다니까 교통편도 좋고 주변 인프라도 굉장히 좋은데 학군까지 잡고 있습니다. 초중고 모두 도보로 또 이용이 가능해요. 편의시설과 학교 그리고 교통편까지 아주 트리플로 막 그냥 다 잡고 있는 오늘의 집. 오피스텔과 주택의 차이점이 세금이잖아요.
네.
세금 부분이 걱정되셨던 부분들도 많은데 오피스텔과 주택을 동일한 세금대에 누리실 수 있는 특별한 찬스까지 기다리고 있으니까 오늘의 집 너무 궁금하시죠? 네, 전실부터 함께 보실게요. 전실부터 함께 보도록 할게요. 전실 뒤편으로는 신발 수납 공간 키 큰 장으로 세 칸 뚱뚱하게 준비가 잘 되어 있고요. 전신 거울이 가운데 비치가 되어 있으니까 따로 거울을 두지 않으셔도 될 것 같은데 오늘의 집 전실 사이즈가 굉장히 좋아요. 폭이 뚱뚱하게 잘 빠져 있어서 유모차, 뭐 자전거 놓고 골프용품 놓고 이렇게 하시기에도 공간이 굉장히 확보가 잘 되어 있는데 일가소등 버튼과 삼중 저소음 슬라이딩 도어까지 구비가 잘 되어 있습니다. 중문을 닫고 집안을 살펴보게 되면은 집안 바닥은 전체 신형 강마루를 사용했다라고 보실 수 있고요. 뒤편으로는 저희 안방과 순서상 삼 번 방 기다리고 있는데요. 가기 전에 메인 욕실 공간 먼저 살펴보도록 할게요. 메인 욕실 공간은 어, 줄눈이 시공이 되어 있네요. 좌변기, 세면대, 그리고 일체형 샤워기와 코너 선반 준비가 잘 되어 있고요. 이 집 딱 계약하시는 분들은 완전 럭키비키네. 줄눈 시공이 딱 되어 있으니까 오, 그거 물때 안 끼니까 굉장히 또 좋잖아요.
그죠.
돈 굳었다.
돈 굳었다.
아, 돈 굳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뒤편으로 저희 순서상 삼 번 방 만나보도록 할게요. 순서상 삼 번 방의 사이즈는 삼천백오십육에 이천육백육 나오고 있습니다. 삼천이 넘어가는 큼지막한 사이즈고요. 직사각형 구조이다 보니까 공간 활용도가 또 좋을 것 같은데 앞쪽으로는 아이들, 자녀분들 있으신 분들은 혹은 재택근무 하시는 분들 여기 딱 책상 자리 놓거나 아니면 침대 헤드를 놓을 수 있는 공간도 쏙 들어가 있으니까 이 공간 가구 배치하시기 활용도에 맞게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뒤편으로는 다용도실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다용도실 공간을 보시게 되면 바닥으로는 미끄럼 방지 타일 시공되어 있고요. 벽면은 탄성 코팅 쓰고 있는데 왼쪽 편으로는 수도 낮아 있고 층고감 높으니까 워시타워 올리시기에도 충분한 층고감 나오고 있는데 오른쪽으로는 또 보일러실이 따로 별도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 순서상 삼 번 방을 이렇게 모두 다 만나보셨고요. 그 옆쪽으로는 저희 안방 공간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안방의 사이즈는 사천칠백칠십팔에 삼천삼백구십일 나오고 있습니다. 공간이 기역자로 이렇게 꺾여 있다 보니까 침대를 안쪽에 놓으면 사생활 보호까지 돼요. 어, 집 구조가 자연스럽게 내 사생활을 보호해준다?
오.
어, 중요하죠, 사생활. 음, 안방의 사생활 지켜드립니다.
그죠?
<laughs> 위쪽으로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시공이 잘 되어 있고요. 큼지막한 사이즈다 보니까 뭐 장을 놓으셔도 되고 파우더룸 공간을 만드셔도 되고 널찍하게 쓰셔도 되는데 옆쪽으로는 또 세컨 욕실 준비가 잘 되어 있습니다. 세컨 욕실 공간 만나보실 건데 좌변기, 세면대, 그리고 일체형 샤워기에 코너 선반까지 그레이톤으로 아주 깔끔한 세컨 욕실을 만나보셨는데 안방이 좀 구조가 이렇게 안쪽에 있으니까 그것도 굉장히 또 좋은 것 같아요.
네.
삼 번 방이랑 안방이 또 붙어 있잖아요. 아니면 여기를 드레스룸 공간으로 꾸미셔도 되는 게 다용도실이 있는데 아니면 자녀분들이 어리다 그러면은 방에 또 가까우면 좋잖아요.
네, 그럼요.
왔다 갔다 하기도 굉장히 편리하고 그런 동선과 구조는 굉장히 또 좋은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구조가 여긴 다양하잖아요.
네.
타입별로 구조가 굉장히 다양하고 삼억대 위치가 되어 있으니까 직접 오셔서 구조를 마음에 드는 구조를 고르시면 될 것 같아요. 뒤쪽으로는 저희 널찍한 주방 공간이 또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주방 공간은 이렇게 큼지막한 디귿자 구조를 가지고 있고요. 식탁 자리 상판도 굉장히 널찍하고 큼지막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위로 식탁 등 낮아 있고요. 단차 시공되어 있으니까 앉아서 식사를 하시기 무리가 없지 않나 라고 보여지고 있는데 밑으로는 전기레인지 아니고 가스레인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선택을 하실 수 있다는 또 큰 장점이 있고 위쪽으로는 매립형 후드 준비가 잘 되어 있습니다. 위아래 어, 투톤으로 어, 수납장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예뻐 보여요.
예뻐 보여요? <laughs> 화, 어, 활용도도 좋고 인테리어도 굉장히 예쁘다라고 보여지는데 냉장고 자리도 큼지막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 이렇게 뚫린 냉장고 자리를 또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예뻐, 예뻐.
요새는 엘지다 삼성이다 해가지고 뭐 투도어냐 원도어냐 뭐 미는 거냐 뭐 하는 거에 따라서 규격이 조금씩 다르잖아요. 근데 양옆이 막혀 있으면은 그게 조금 애매하다 하셨던 분들이 있는데 이게 시원시원하게 뚫려 있으니까 그런 걱정도 좀 줄다, 줄다, 줄 줄어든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네요. 뒤쪽으로는 저희 마지막 공간인 순서상 이 번 방 기다리고 있는데요. 이 번 방의 사이즈는 삼천육십사에 이천칠백육십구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침대와 책상 이렇게 놓고도 공간이 활용도에 맞게 지금 널찍하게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자녀분들이 있으시거나 아니면 재택근무하시거나 아니면 방 활용도가 좀 널찍널찍해야 된다 하시면은 오늘의 이 타입 같은 경우에 방들이 다 삼천이 넘어가잖아요.
네.
큼지막한 사이즈를 가지고 있으니까 그것도 굉장히 또 큰 장점이지 않을까 싶네요. 저희는 그리고 마지막 거실 공간을 만나보실 건데요. 거실 아트홀과 소파홀의 거리는 삼천사백팔십이 나옵니다. 앞쪽으로 거리감을 보면은 육천이 넘어요. 육천오십칠이 나옵니다. 굉장히 길다랗고 온전히 거실로 쓰고 온전히 주방으로 쓰고 주방에 식탁 자리를 하나 더 놔도 될 정도의 사이즈가 나오는데 영상에서 보시면은 조금 공간이 좀 협소하거나 작아 보일 수가 있어요. 이거는 직접 오셔서 눈으로 확인을 하시길 바라고요. 위로 보시면 우물형 천장 시공되어 있고 백열등이랑 안에 무드 조명등이 따로 분리가 되어 있으니까 밤에도 이거 켰다가 저거 켰다가 하시기 굉장히 좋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죠. 위로 보시면은 시스템 에어컨 안방과 거실에 총 두 대 시공이 되어 있고요. 오늘의 집 제가 소개드리고 있는 층수가 이 층입니다. 지금 꾸며지고 있는 집이 이 층인데 view가 이 층 view가 아니에요.
뻥 뚫렸어요.
뻥 뚫렸어요. 사방이 다 뚫렸고요. 저희 타입이 다양한데 막힌 구조가 없습니다. 다 뻥 뚫려 있어서 지금 딱 캐치하실 수 있을 때 오셔서 분양 받으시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 오픈한 지 얼마 안 된 현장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많은 분들의 뜨거운 관심과 사랑을 받고 있는 집인데 그만큼 메리트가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죠. 일산에서 분양가 삼억대 입주금액 삼천이라는 큰 장점을 가지고 있으니까 오늘의 집 보시고 어? 괜찮은데? 하시는 분들은 대표번호로 지금 상당히 노출되고 있죠. 대표번호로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은 저 집프로가 더 자세하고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저 집프로는 또 좋은 영상으로 저희 구독자님들을 찾아뵙겠습니다.